바람채널 바람작가의 POSCA 마카 리뷰, 그리고 간단한 화분 그림. 이렇게 편하고 효과적인 재료를 이제야 만나다니. 안녕하세요. 바람채널 바람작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짠! 포스카라는 펜을 사용해 볼 건데요. 어, 이 POSCA 펜은 쿠팡에서 샀어요. 어, 이 펜은 마카랑 비슷한 느낌인데 그런데 포스터 물감과 같은 채색 효과를 낸다고 하더라고요. 요거를 이렇게 끝에는 지금 아직 색깔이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얘를 막 흔들어서 처음엔 색깔이 잘 안 나와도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색이 서서히 나오더라고요. 누르고 있으면 끝에 맺혀서 이렇게 한라봉을 그려보고 있어요. 아, 이파리도 그려야 되는데 일단은 이 친구들을 모두 색이 나오게 만든 다음에 다시 찍을게요. <laughs> 짠! 모든 색깔을 흐트러서 꼭 눌러가지고, 어, 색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봤고요. 어, 이제 테스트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. 지금은 사월이고 뭐 지금 사월 칠일이지만 어, 얼마 전에 식목일이었으니까 조그만 화분들 몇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. 음, 첫 번째 그려볼 것은 그 돈나무라고 하던가요? 요즘 제가 돈 버는 거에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<laughs> 간단하게 그려볼게요. 저 줄기를 몇 개 그려주고 그다음에 이파리들을 이렇게 줄기에다가 이파리들을 꼼꼼하게 하나하나, 처음에는 요 위에 부분은 제일 나중에 자라는 거니까 밑으로 갈수록 조금씩 크게 그려주면 아주 자연스러운 도운나무? 왜 개업할 때 보면은 이런 식물들을 갖다 주면은 거기가 돈 잘 번다고 그래가지고 선물 많이 주더라고요. 음. 여기 이런 부분들 어, 겹쳐도 번지지가 않고 그 위로 덧칠해져 가지고 깔끔한 느낌이 나요. 이 펜 끝이 거칠어 가지고 이게 웬만하면 한 번에 칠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여러 번 칠하면 종이가 쉽게 일어날 것 같아요.
겹치는 거 확인하기로 했으니까 무늬를 한번 줘볼게요. 색이 진해가지고 이거는 위에 겹쳐졌는지 느낌을 잘 모르겠네. 세상에나 휴대폰 배터리가 다 돼서 꺼진 줄도 모르고 혼자 얘기하면서 이만큼이나 그렸지 뭐예요. 어쨌든 이 POSCA 마카는 이렇게 겹쳐서 그려도 색깔 발색이 포스터처럼 정말 잘 되고요. 음, 이 특유의 색상 채도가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일러스트 작업하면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 앞으로 가끔 이 포스카를 이용해서 그리는 그림 작업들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어, 이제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.